안녕하세요. 집바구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1호선과 7호선이 모두 이용 가능한 가산 디지털 단지의 도보 10분 거리에 인접해 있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는 전층, 전호수, 그러니까 전세대가 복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서 우리 젊은 세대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구조와 스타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지금 거실에 서 있는데요. 전면에 큰 창이 굉장히 눈에 띄고요. 이 복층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데요. 복층은 아무래도 좌우의 공간 이용뿐만이 아니라 상하로 공간 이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굉장히 실용적으로 공간 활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위쪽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들어가 있는데요. 전열 교환기가 있다 보니까 지금처럼 너무 추운 겨울이나 혹은 여름에 직접 문을 열지 않고도 공기의 컨디션을 어느 정도 맞춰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위쪽을 바라볼 때 고개를 굉장히 꺾어서 이렇게 봤었는데 아무래도 복층의 가장 최고 장점은 이 넓은 층고가 아닐까 싶은데요. 여기가 층고가 정말 굉장히 높다 보니까 딱 들어왔을 때 이 아담한 사이즈에 비해서 집이 좁거나 갑갑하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요. 보통 집은 가구가 조금 높아지게 되면 아무래도 층고에 제한이 있다 보니까 조금만 가구가 커지거나 크기가 높아지면 좀 답답하거든요. 근데 이곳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원하기 때문에 가구의 높이 같은 거 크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실 같은 경우는 크기가 적당히 정사각형 정도의 사이즈로 아담하게 잘 나와 있고요. 바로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방화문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 작은 창과 보일러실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근데 방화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 같은 거 걱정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춥거나 난방 효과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고민도 덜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옆쪽으로 좀 이동을 해보면 이 복층 집 같은 경우는 굉장히 수납 공간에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이곳은 그래도 수납을 굉장히 짱짱하게 잘 준비를 해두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울이 눈에 띄실 텐데요. 이 공간을 화장대 겸 약간 드레스룸 겸으로 해서 살짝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쪽에 작지만 붙박이로 이렇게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화장하고 옷까지 딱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래쪽을 보시면 저는 이게 뭔가 계속 고민을 했었거든요. 보니까 이렇게 옷을 널어줄 수 있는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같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공간 활용은 정말 최고다. 1인 가구가 여기 살면서 따로 준비할 게 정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밑에를 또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테이블이 들어가 있어요. 식탁 어디다 두지? 이런 고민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슬라이딩 책상으로 이용을 해보시면서 뭐 개인적인 용무를 보셔도 되지만 식탁으로 그냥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자레인지나 밥솥 같은 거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슬라이딩 장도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인 수납 공간도 다 위쪽으로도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는 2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후드가 안쪽으로 숨겨져 있어서 미관상 참 인테리어적으로도 예쁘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다는 점 확인 가능하십니다. 아래쪽에는 세탁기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옆쪽에는 냉장, 냉동이 옵션으로 물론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맞은편에 바로 메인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어서요. 바로 화장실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는 크기가 굉장히 넉넉하고요. 전체적으로 grayish한 톤 이용하기 때문에 좀 더 차분하게 가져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샤워 부스 강화 유리로 설치되어 있고 아래쪽 타일도 미끄럼 방지 타일을 이용하고 있어서 안전 물론 챙겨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청소에도 굉장히 용이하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면에 굉장히 큰 거울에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납도 정말 짱짱하게 잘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침에 우리 솔직히 화장대에서 다 꾸미고 나와도 또 화장실에서 확인하고 나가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침에 좀 이용해 보시기도 좋을 것 같고 이쪽에 기초 스킨케어 정도 넣어서 샤워하고 바로 이용해 보실 정도로 수납 공간이 넉넉하다라는 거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복층인 만큼 위층 공간을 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요. 이 난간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계단 같은 경우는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차갑지만은 않은, 집이 전체적으로 gray and white라서 어쩌면 너무 모던하고 추워 보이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원목 포인트가 계단이 크게 들어가면서 좀 더 집이 따뜻하고 편안한 공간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바로 위층으로 좀 올라가 볼게요. 저희 위층을 보시면 퀸 사이즈 베드가 충분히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공간이 넓고요. 옆쪽에 선반을 어쩌면 협탁을 좀 대신해서 사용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베드 옆쪽으로 붙박이장이 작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옷장으로 사용을 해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사용하지 않는 계절감이 큰 이불 같은 것들을 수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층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니까 침실로 이용해 보셔도 좋고 나만의 약간 아늑한 다락방 느낌으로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호선, 7호선 이용 가능한 가산 디지털 단지의 도보 10분, 그러니까 역세권인 만큼 사회초년생분들이 이용하기에도 너무 좋고 1인 가구의 대학생분들이 이용하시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거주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입주민을 위해서 코인 세탁방, 그리고 휴게시설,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까지 포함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아, 정말 수준 높은 커뮤니티 시설을 가지고 있구나, 입주민을 위한 그런 좋은 시설들이 있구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집에 대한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아래쪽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요. 그럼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바구니였습니다.